네, 안녕하세요. 네, 어, 한 주간 동안도 예, 잘 지내셨어요? 음, 자, 오늘 어, 사순절 셋째 주일 예배, 어, 특별히 오늘은 탈핵주일 예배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우리 예배 드리기에 앞서서 함께 또 찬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기도문 어, 우도성 집사님께서 써주셨는데 어, 확실히 한 오 개월 쉬고 나서 출근을 하셔서 그런가 기도문이 아주 힘이 있어요.
어, 근데 근데요. 이게 제가 링크를 올리고 들어오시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알아요.
왜 안 떠, 그러니까?
아, 그래도 그냥 시작을 이렇게.
아, 괜찮습니다.
네네네네. 그냥
아,
왜냐면 다시 어, 어,
시작하는 거지. 정상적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녹화 때문에.
실시간 말고요. 그 이후에 보시는 분들이 여기서부터 보더라고요.
그 링크 주소가 안, 안 걸리는 거야, 지금.
그래서 예, 우리 우도성 집사님 기도문 보시면 맨 마지막에 무릎 꿇지 마라.
음.
별거 아니다.
다 읽어주고 싶어. 읽어주고 싶어.
예.
기도가 아니죠.
아, 예, 예. 예, 일어나 나를 따르라. 아, 이런 예, 힘 있는 말씀이 예, 나옵니다. 어, 봄이 왔습니다. 예, 따뜻한 봄이 온 세상 천지에 다 왔는데, 그래서 오늘 아이들 어, 그림책 설교도 봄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피어나는 어, 어, 꽃들, 예, 들풀들 이렇게 우리 생각하시면서 들풀에 깃든 사랑 우리 잔잔하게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오늘 피었다 이는 들풀도 입히는 하나님 칠흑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셨네. 푸른 하늘을 나는 새들도 먹이는 하나님, 하물며 우리냐 염려 필요 없네. 주님 마음속 깊은 그곳에 영혼을 내리신 주, 죽음 이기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네. 오늘 피었다지는 들풀도 잎이는 하나님 칠흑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셨.
푸른 하늘을 나는
푸른 하늘을 나는 새들도 먹이는 하나님 하물며 우리가 염려 필요 없네. 우리 마음속 깊은 그곳에
영원을 내리신
내리신 주 죽음 이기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었네.
오늘 피었다
피었다지는 풀풀도 잎이는 하나님 칠흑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셨네.
안 돼요?
그 혹시 유튜브 한번 잠깐
안 되시나 봐?
영상이 안 떠요.
어떻게 된 거지?
한번
그러면 그 계정을 찾자.
어 한, 한번 그 껐다가 다시 시작을 새로 시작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올라.
안.